돈이 너무 많으면 사람은 어떤 취미를 가질까요? 일반인이 상상도 못할 상식을 초월한 갑부들의 취미 생활이 있습니다. 오늘은 세계 억만장자들의 미친 취미 top7 함께 보시죠. 7위 빌게이츠 모기 호텔 운영. 세계적인 부자 빌 게이츠는 모기를 위해 호텔을 지었습니다. 말라리아 퇴치를 위한 연구 때문인데요. 실제 살아있는 모기를 관찰하고 심지어 일부러 사람에게 물리게도 합니다. 이 정도면 취미가 아니라 사명감. 6위 워렌 버핏 우쿨렐레 연주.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의 취미는 의외로 귀엽습니다. 바로 우쿨렐레 연주. 회사 회의실에서 직접 연주를 하기도 하고 인터뷰에서도 즐겨 연주할 정도인데요. 자신의 투자 철학처럼 취미도 단순하고 꾸준하네요. 5위 무케시 암바니 개인 동물원. 인도 최고의 부자 무케시 암바니는 집안에 동물원을 만들었습니다. 그의 27층짜리 저택에는 백호, 기린, 플라밍고까지 살고 있고 관리 직원만 수십 명. 동물원 구경하러 집안을 걷는 수준이죠. 4위 홍콩 부호의 금으로 만든 욕실. 이 갑부는 욕실까지 황금으로 꾸몄습니다. 세면대, 변기, 벽까지 전부 순금. 화장실에 들어갈 때마다 금값이 오르락 내리락 하겠네요. 3위 일론 머스크 화성 이주 준비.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는 화성 이주를 준비 중입니다. 그냥 꿈이 아니라 스페이스X를 직접 세우고 로켓을 쏘고 실제로 이주 계획을 있어요. 이 정도면 취미가 아니라 우주 정복 아닌가요? 2위 마에자와 유사쿠 달여행 아티스트 공모. 일본의 온라인 쇼핑몰 조조의 창립자 마에자와 유사쿠는 더 독특합니다. 달 여행을 함께 갈 예술가들을 전 세계에서 모집했죠. 비용은 전액 본인 부담. 진짜 달까지 아트 프로젝트를 하려는 사람입니다. 1위 사우디 왕자들의 황금 슈퍼카 레이싱. 사우디의 왕자들은 차도 다릅니다. 황금 람보르기니, 금도금 벤츠 등 수십억 원짜리 슈퍼카로 유럽을 돌아다니며 레이싱을 즐깁니다. 런던 거리에서 실제 목격된 영상도 엄청나죠. 이 정도면 길 위가 박물관. 이 정도면 취미도 레벨이 다르죠. 갑부들의 취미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세상을 바꾸기도 혹은 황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돈이 무제한이라면 어떤 취미를 가져보고 싶나요? 댓글로 상상 속 취미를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더 흥미로운 세상의 모든 잡합 지식과 랭킹으로 돌아오겠습니다.